짠! 오늘은 저의 화장대를 소개하겠습니다. 저는 이제 매번 쓰는 제품들만 쓰고 중간중간에 립 제품들만 바꿔서 쓰는 편이에요. 나머지 이 립을 제외한 나머지들은 진짜 맨날 맨날 이것만 쓰고 있어요. 저는 제가 좋아하는 아이템인데요. 얘는 미샤의 스킨밤이라는 거예요. 제가 피부가 되게 건조하기도 하고 얼굴 자체가 좀 광이 돌아 예쁘거든요. 그래서 얘는 진짜 화장할 때마다 맨날 씁니다. 얘를 써야 좀 이 광이 확실히 좀 더 살아나더라고요. 그래서 안색이 좀 더 맑아 보이고 촉촉하기도 하고, 그래서 겨울철에는 진짜 맨날 맨날 쓰고요. 여름에도 볼 부분이나 광대에는 자주 바르는 것 같아요. 그 다음 얘는 완전 강추템은 아니지만 그래도 예쁜 광이 돌아서 추천하는 제품인데요. 에스쁘아의 비글로우 파운데이션이에요. 얘는 조금 색깔이 이렇게 되게 입자가 고운 게 느껴지거든요. 이 고운 입자들이 피부에 싹 머금어가지고 피부가 조금 더 예뻐 보이는 효과가 있지 않나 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 다음은 브라이트너거든요. 근데 저는 얘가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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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은 것 같아요. 얘를 파운데이션에 섞기도 하고, 그 인스타에서 슈님이 볼 터치하는 그 부분에 미리 얘를 바르고 화장을 한다고 제가 봤어서 얘를 샀었거든요. 근데 진짜 얘가 엄청 밝단 말이에요. 근데 엄청 밝은데 얘를 잘 이렇게 펴발라주면은 되게 하이라이터한 것처럼 그 부분이 엄청 예쁘게 밝아져요. 그래서 이 위에다가 블러셔를 탁 얹으면 좀 더 생기가 도는 느낌? 그 이 블러셔 특유의 색깔이 잘 어우러지면서 색깔이 조금 더 이제 선명하게 나온다. 이 색 그대로 여기에 발색이 된다. 그래서 저는 이 브라이트너 너무너무 추천하고요. 보니까 많은 분들이 좀 자주 쓰시는 것 같더라고요. 추천! 얘는 컨실러인데 제가 마루빌츠 것도 써봤지만 더샘이 좀 더 촉촉한 느낌이더라고요. 그래서 겨울에는 얘를 써주고 있고, 저는 여드름이 많은 피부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런 좀 커버가 잘 되는 컨실러는 하나쯤 있어야 되겠더라고요. 얘도 추천합니다. 뭔가 주름 끼임이 심하지 않아서 좋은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제 립으로 넘어갈 건데요. 이거 두 개는 쌩얼 립. 화장 안 했을 때 이렇게 딱 뭔가 립밤을 바른 것 같은데 입술 색이 너무나 예쁘다. 보이시나요? 1번, 2번. 근데 색감이 좀 얘는 웜 톤 느낌, 얘는 좀 pinky-pinky한 느낌이잖아요. 그래서 저는 사실 얘가 조금 더 잘 맞는 것 같긴 하더라고요. 근데 확실히 뭔가 과하지 않아서 쌩얼 메이크업 할 때, <laughs> 쌩얼로 진짜 어디 나가야 될 때 얘 발라주면 되게 예쁘더라고요. 추천합니다. 얘는 포렌코즈라는 곳에 엘로디였나? 맞아요. 엘로디라는 색깔인데요. 얘는 착색이 엄청 오래가는 틴트예요. 그래서 얘를 단독으로 쓰기보다는 얘를 좀 한번 깔아주고 그 위에 다른 컬러를 얹는 그런 이렇게 사용을 하고 있고요. 조금 이렇게 음파음파 했을 때는 또 이렇게 되거든요. 톡톡톡톡. 저는 근데 얘가 좀 딱 그 제 입술이 어두운 편인데 얘가 좀 그거를 완화시켜주는 것 같아서 좀 좋더라고요. 입술 색이 어두우신 분들은 밝은 색깔 못 바르잖아요. 그래서 얘를 바르면 진짜 괜찮다. 그 다음은 이게 어디 거였지? 맞아요. 바닐라코의 쉬어 벨벳 베일 틴트거든요. 얘는 그 옛날에 홈플러스에서였나? 어디 이 도매 파는 데가 있었거든요. 그래서 거기 가서 이제 5천 얼마에 샀는데 색깔이 예뻐가지고 반했던 거거든요. 이렇게 펴바르면 좀 blurry한 그런 표현이 너무 예쁘고 인스타에도 쳐보니까 그 인스타 쩡류님께서 이렇게 공동 개발을 하신 거더라고요. 근데 확실히 블러 표현이 정말 예뻐요. 그래서 손이 제일 자주 가고 있습니다. 얘는 인가 틴트예요. 리치 살몬이라는 틴트인데요. 얘도 한때는 진짜 많이 발랐어요. 컬러가 진짜 예쁜데 예쁘죠? 저는 좀 이런 광택 도는 게 안 어울려가지고 한동안 못 발랐거든요. 근데 얘는 좀 촉촉하면서 입술이 좀 입술색이 제가 어둡다고 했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예쁜 여리여리한 색깔이 올라오더라고요. 그래서 손이 좀 많이 갔던 제품입니다. 얘는 다이소의 본색 틴트거든요. 근데 얘가 좀 저는 진짜 마음에 들었어요. 제가 웜 톤인데도 불구하고 조금 이런 쿨한 핑크인데 되게 잘 어울리거든요. 생기 있게 만들어주고 이거 탁 바르면은 형광등이 켜진 것 마냥 엄청 예뻐가지고 저는 얘도 완전 완전 추천드립니다. 얘는 로즈 시폰이라는 거예요. 얘도 다이소입니다. 얘는 이제 그 김크리스탈님이 바르셔가지고 저도 이제 따라 산 건데 요런 색깔이거든요. 요런 색깔인데 이 뒤에 팁으로 좀 더 촉촉하게 표현을 할 수가 있어요. 다이소 입큰 많이 들어본 것 같은데 이렇게 발라주면 완전 더 글로우해졌죠. 광택감이 진짜 이쁩니다. 그리고 팁도 실리콘 팁이어가지고 바를 때 기분이 좋더라고요. 위생적이기도 하고 그래서 좋았고요. 근데 얘는 아무래도 다이소고 저렴하다 보니까 양이 얼마 되진 않는 것 같아요. 벌써 이만큼 썼어요. 2주인가? 2주 전에 샀는데 저만큼밖에 안 남았네요. 얘는 이제 입술 라인 따는 거. 얘는 되게 유명하더라고요. 같이 일하시는 분이 입술 라인이 너무 예뻐서 뭐냐고 물어봤는데 이 하트 퍼센트의 로즈 베이지라고 하시더라고요. 이 색깔. 근데 예뻐요. 예쁘고 과하지 않고 자연스러워서 추천합니다. 저는 이렇게 많이 쓰고 있고 완전 아직까지 찰떡이다 이런 제품은 없긴 하지만 그래도 요 두 개가 좀 데일리하게 손이 많이 가는 것 같고 가끔씩 화장을 좀 이렇게 탁 펴보이고 싶다, 나 좀 <laughs> 생기가 아주 가득했으면 좋겠다 할 때는 얘를 쓰고 있습니다. 나머지도 다 예쁘고 이 생얼 립들도 예쁜 것 같아요. 저는 추천드리고요. 그 다음에는 <clears throat> 이제 아이 메이크업으로 넘어올게요. 얘도 다이소 건데 저는 아이라인 이것만 써요. 얘가 3,000원이거든요. 머지 건데 3,000원이에요. 펜슬. 근데 이게 진짜 얇아요. 진짜 얇아서 그리는 게 너무 표현이 잘 되고 그냥 진짜 막 올리브영에서 사는 거랑 뭐가 다르지? 진짜 싶었고요. 제가 원래는 붓펜 아이라이너만 썼었는데 얘를 만나고 얘로 정착을 했어요. 저는 그 눈 앞머리랑 그 뒤에 라인을 좀 길게 뺄 때가 있어서 얇은 걸 되게 선호한단 말이에요. 근데 얘가 완전 가성비 대마왕입니다. 얘 무조건 사세요. 무조건.
얘는 애교살. 저는 애교살을 좀 중요하게 생각을 해가지고 애교살에 바르는 제품들이 좀 있거든요. 근데 얘도 진짜 예뻐요. 뽀용뽀용뽀용뽀용하게 막 되는데 확실히 좀 봄 라이트, 봄웜 분들이 바르면 더 예쁠 것 같아요. 색깔이 진짜 예쁘고 지속력이 좋더라고요. 그래서 추천드리고요. 얘는 제가 매장 가서 반해가지고 산 제품이거든요. 좀 이렇게 좀 주황 코랄? 매트한 질감이에요. 얘는 쉬머하고 얘는 좀 매트한 거 보이시나요? 근데 저는 처음에 이 쉬머에 빠졌다가 또 매트에 빠졌다가 쉬머에 빠졌다가 매트에 빠졌는데 매트에 빠졌을 때 얘가 너무 예쁜 거예요. 그래서 올리브영에서 보고 와 이거 내 거다 하고 샀는데 사실 얘는 손이 많이 가진 않아요. 왜냐면 요즘엔 다시 쉬머로 빠졌기 때문에. <laughs> 그래서 얘는 뭔가 매트한 거 좋아하시고 발색이 강하게 남는 거 있죠. 그런 거 좋아하시는 분들에게는 완전 강추드립니다. 얘도 다이소템이에요. 태그 아이브로우고요. 얘는 좀 산지 오래됐어요. 근데 오래됐는데도 쓸만하고 태그게 되게 좋더라고요, 제품력이. 그리고 얘도 마찬가지로 되게 얇고 섬세하게 이렇게 그려져가지고 만족하면서 쓰고 있습니다. 얘는 진짜 맨날 맨날 써요. 진짜 맨날 써서 이거 뒤에도 날라가졌고요. 얘는 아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컬러그램의 진짜라는 컬러인데 얘가 애교살 밑에 그리기가 진짜 좋거든요. 발색도 되게 잘 남고 엄청 부드러워요. 그래서 자칫 너무 진하게 하면 좀 화장이 오늘은 좀 진해 보이는 그런 게 있지만 브러쉬로 잘 이렇게 펴발라주시면 그림자 음영이 너무 자연스럽게 나와서 완전 추천합니다. 그 다음은 얘. 얘도 진짜 이뻐요. 얘는 어디 거지? 홀리카 홀리카. 홀리카 홀리카의 애교살 메이커거든요. 근데 얘는 어디야? 보이시죠? 보이시죠? 얘도 쉬머예요. 근데 아까 발랐던 웨이크메이크랑은 조금 달라요. 웨이크메이크는 좀 핑크한 느낌이고 홀리카 홀리카는 살구살구한 느낌이거든요. 그래서 저는 솔직히 이 홀리카 홀리카가 조금 더 여리여리하고 좀 더 자연스러운 느낌이 있어가지고 좀 얘를 발랐을 때 좀 청순해 보이는 그런 느낌이가 조금 난다. 너무 예뻐서 얘도 자주 쓸 것 같습니다. 아니 자주 쓰고 있습니다. 얘 완전 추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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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추천. 얘는 진짜 유명해서 이렇게 갖고 오는 게 의미가 있나 싶긴 한데 이렇게 아이라이너를 한 다음에 발라주시고 말려주시면 오랜 시간이 지나도 얘가 안 번지거든요. 안 지워지고. 그래서 여름에 되게 잘 썼고 그리고 뭔가 화장이 오늘 좀 오래 가야 된다 하는 날에는 얘를 바르고 있어요. 얘도 완전 좋아요. 그 다음은 섀도우랑 좀 하이라이터 보여드릴 건데 섀도우는 엄청 유명해요. 데이지크 밀크라떼. 밀크라떼고요. 색감이 발색력이 막 강한 제품은 아니에요. 사실 막 강하지도 않고 뭔가 이거 발랐을 때 드라마틱하게 달라지는 건 없는데 저는 뭔가 은은하지만 살짝 깊이감이 있는 그런 <laughs> 메이크업을 좋아해서 얘를 잘 썼고요. 컬러도 그렇게 과하지 않아서 좋더라고요. 제가 자주 쓰는 색상은 얘랑 얘, 얘랑 얘를 눈두덩이랑 언더에 살짝 이렇게 애교살 부분에만 발라주고요. 얘는 뒤트임 할 때 자주 쓰고 있어요. 그 다음은 짠! 하이라이터인데요. 얘는 진짜 진짜 이쁘죠? 발색이 엄청 잘 돼요. 그래서 얘로 하이라이터 하면 존재감이 아주 그냥 확실합니다. 얘는 클리오 프리즘 하이라이터 골드 시어고요. 얘도 좀 유명한 아이인 것 같더라고요. 근데 진짜 진짜 발색이 조금 강하게 날 때가 있어서 좀 조심해야 된다. <laughs> 조금은 조심해야 되지만 좀 적당히 하면 얘도 완전 괜찮아요. 얘는 맞아. 얘도 엄청 유명해요. 이거는 클리오의 말랑반죽이라는 거거든요. 근데 얘도 여기다가 보여드릴게요. 여기 많이 써가지고 이렇게 다 파였어요. 얘는 하이라이터로 쓰지는 않고요. 애교살 언더에다가 발라주고 있거든요. 근데 이 펄이 진짜 너무 예뻐요. 너무 예쁘죠? 이렇게 반딱반딱 해가지고 애교살에 바르면 애교살이 갑자기 확 차오르면서 너무 예뻐집니다. 이 손가락에도 지금 이렇게 광 보이세요? 약간 바세린광? 바세린광처럼 올라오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얘 진짜 많이 쓰고 있고 앞으로도 쭉 쓸 생각입니다. 그다음 블러셔는 저는 두 개를 사용하고 있어요. 얘는 다우니 치크, 삐아 레디 투 웨어 다우니 치크. 다우니 핑크 색깔이고요. 이런 막 쓰는 스펀지에 이렇게 해가지고 톡톡톡 해주고 있거든요. 톡톡톡톡톡톡. 색깔 너무 예쁘죠? 색깔이 진짜 예쁘더라고요. 이거 바르면 갑자기 생기가 막 도는 느낌? 얘는 똑같은 라인인데 얘는 다우니 피그 색깔이고요. 여기다가 한번 해볼게요. 그래서 저는 얘는 좀 데일리하게 바를 수 있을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얘는 데일리로 맨날 바르고 가끔 생기가 많이 넘쳤으면 좋겠다, 약간 더 뭔가 돋보이고 싶다 하면은 얘를 그 가운데 부분에다가 뽀용하게 발라주고 있어요. 근데 확실히 얘만 발랐을 때는 별소리 안 듣는데 얘를 바르면 친구들이 <laughs> 생기가 갑자기 넘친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얘도 그래서 두 가지 너무 예쁘고요. 섞어 바르면 더 예쁘다. 섞어 바르면 진짜 더 예뻐요. 더 예뻐. 그래서 얘도 너무너무 추천드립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이 슈퍼 밀크인데요. 얘는 진짜 제가 지금 2년째 쓰고 있는 것 같아요. 얘를 추천하는 이유는 얘가 헤어에 뿌리는 컨디셔닝 헤어 프라이머거든요. 근데 냄새가 너무 좋아요. 진짜 달콤한, 엄청 달콤한 우유 냄새? 진짜 우유는 아니지만 뭔가 우유를 넣은 뭔가 달콤한 디저트 냄새가 나거든요. 근데 이 슈퍼 밀크는 조금 호불호가 갈릴 수 있을 것 같은 게 좀 느끼한 냄새가 나요. 느끼한 냄새가 나서 어떤 사람은 진짜 좋아할 것 같은데 어떤 사람은 이제 느끼하다라고 느껴질 수도 있을 것 같고 얘를 너무 많이 뿌리면 조금 떡지는 느낌도 있긴 하더라고요. 그래서 적당히 발라주시고 저는 이 향이 너무 좋아서 몸에도 가끔 뿌리거든요. 근데 그러면 확실히 주변에서 좋은 냄새 난다고 향수 어떤 거 쓰냐 이런 말도 많이 듣고 저는 향수를 따로 안 뿌리고 얘만 뿌리거든요. 근데 주변 친구들이 진짜 막 좋은 냄새 난다, 뭔가 달콤한 냄새 나지 않아요? 마시멜로 냄새 나지 않아요? 이런 말들 많이 들었어가지고 얘도 진짜 추천드립니다. 저는 또 살 거예요, 또. 그래서 완전 얘도 추천. 근데 호불호가 갈릴 수 있다.
다음은 퍼프! 퍼프! 아! 맞다! 이것도 진짜 좋거든요. 제가 물광 피부 진짜 좋아한다 했잖아요. 물광 피부 표현. 근데 얘를 블러셔 올리고 나서 또 이런 그냥 막 쓰는 퍼프에다가 이렇게 발라요. 바르고 이 블러셔 위에다가 이렇게 톡톡톡 해주면 진짜 이 광이 살아나거든요. 그래서 저는 진짜 얘를 다이소 가면 몇 개를 구매해야겠다, 진짜 쟁여놔야겠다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이 광이 진짜 너무 예뻐요. 그래서 저는 얘를 전체적으로 바르진 않고 딱 광대 있는 부분 있죠. 블러셔 올라가는 그 부분에만 살짝 발라서 물 차오른 듯한 그런 느낌을 주는데 진짜 너무 예뻐가지고 진짜 얘는 다이소 퀄이 아니다. 이 드롭비 다이소 진짜 저는 완전 추천드립니다. 가끔씩은 좀 비추천하시는 분들도 계시긴 한데 물광 피부 표현 좋아하시는 분들은 한 번쯤 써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제 마지막으로 퍼프를 한번 소개를 해볼 건데요. 이런 네 가지 퍼프거든요. 근데 여기서 비추천도 있어요. 얘는 요즘 그 핫한 다이소, 모두 다이소 쿠션이긴 한데 얘는 이제 뭐 더툴랩이랑 콜라보해서 나왔다고 봤거든요. 근데 확실히 이 야들야들함, 이 후들후들함 이게 달라서 얘를 발랐을 때는 조금 손가락에 힘이 들어가긴 하거든요. 왜냐면 이 받쳐주는 그 단단함이 없으니까. 근데 확실히 코 옆이나 그런데 너무너무 화장이 잘 들어가서 만족하고 있고요. 이 치즈처럼 늘어나는 이 쫀쫀함 보이시죠? 이 쿠션 자체가 되게 쫀쫀하고 밀도가 있어서 화장이 좀 더 잘 먹는, 피부 표현이 좀 더 예쁘게 되는 건 맞는 것 같아요. 그다음 얘는 제가 진짜 몇 개를 쟁였는지 모르겠어요. 얘는 이제 밀착 퍼프라고 되게 유명한 다이소템인데 저는 얘가 제일 좋긴 하거든요. 근데 얘는 좀 이 더툴랩에 비해서는 야들야들함이 부족해요. 단단한 느낌이어서 코 옆에는 확실히 더툴랩이 유용하지만 저는 그래도 얘가 좀 피부 표현이 좀 커버력 있게 올라가다 보니까 얘를 좀 더 좋아합니다. 짠! 얘네 두 명은 블러셔 바를 때 쓰는 애들이거든요. 근데 얘는 얇고 얘는 되게 똥똥하죠. 그쵸? 그래서 저는 처음에 이 똥똥이가 좀 더 예쁘게 피부 표현이 되지 않을까 했는데 저는 이 얇은 애가 좀 더 저에게 맞는 것 같더라고요. 이게 너무 두껍다 보니까 이게 올라가는 그 느낌도 잘 모르겠고 딱 봤을 때 너무 진하게 올라가는 느낌이 있어서 저는 얘는 좀 비추천이고 얘 손가락 퍼프만 좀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제 화장품 잘 봐주셨죠? 이 중에서도 좀 진짜 제가 완전 추천을 드리는 걸 꼽아보자면 세 가지를 뽑는다 하면은 일단 얘는 진짜 요물이에요. 얘를 <laughs> 전 앞으로도 재구매 계속 할 것 같고 파운데이션이랑 섞었을 때 색깔이 좀 더 이렇게 밝고 화사하게 표현이 되잖아요. 근데 좀 피부도 맑아 보이고 그런 게 너무 마음에 들고 블러셔 하기 전에 그 블러셔 위치에 발라주면 확실히 얼굴이 좀 더 생기 넘쳐 보이고 더 예뻐 보이는 그런 게 있어가지고 저는 이 더샘 하나 뽑아주겠습니다. 그 다음에는 이 슈퍼밀크도 제가 뽑아야 될 것 같아요. 왜냐면 얘는 저와 긴 추억을 <laughs> 간직하기도 했고 제품이 사실 이거 바르고 머리가 뭐 좀 차분해지는 것 같아요. 이런 건 없지만 향이 생각보다 오래 가서 더 좋더라고요. 그래서 얘도 골라주겠습니다. 그 다음은 저는 이 립, 포렌코즈 립인데요. 얘는 제가 어쨌든 좀 입술 색이 어두운 편이라서 되게 고민을 했잖아요. 근데 얘로 인해서 좀 제 고민이 덜어진 느낌이에요. 그래서 얘를 뽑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얘는 크기도 딱 여기 이런 지갑에 딱 들어갈 만한 사이즈거든요. 그렇게 막 길거나 이런, 어머나! 어머, 실수했어요. 이런 긴 애들은 안 들어가잖아요. 근데 딱 사이즈도 그냥 일반 틴트보다 살짝 좀 얄쌍한 느낌? 그래서 이런데 지갑 같은데 잘 들어가고 무리가 없어서 저는 이제 크기도 너무 좋다. 딱 좋고 그립감도 좋고 용기도 딱 이렇게 투명해서 얼마나 남았는지 보이잖아요. 그래서 더 좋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무튼 저의 픽은 이렇게 3개고요. 조금 더 뽑을 수 있다 하면 얘까지, 얘까지, 얘랑 얘, 얘, 얘까지 이렇게 4개는 추천, 5개, 이렇게 5개는 진짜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물광 표현을 좋아한다 하시면 얘까지! 얘도 진짜 다이소 템 중에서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올리브영에서 판다 해도 진짜 손색이 없어. 그래서 저는 이렇게 추천을 드립니다. 안녕!